안녕하십니까, 한의사 류수업입니다. 지난 두 영상에서 무릎 통증에 도움이 되는 지압 마사지법을 말씀드렸습니다. 오늘은 무릎 통증에 도움이 되는 지압 마사지법의 총결편입니다. 지압 마사지법에 대한 총결편을 말씀드리기 전에 지압 마사지법이 왜 무릎 관절염 통증 치료에 중요한지 말씀을 드리고, 실제로 집에서 누구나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진료실에서 환자분들한테 이 부분을 집에서 살살 만져주십시오 라고 말씀을 하시면 어느 분들은 좀 의아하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어요. 아프신 부위인데 왜 만져야 되고, 아픈 부분을 조심스럽게 염증이 있으니 만지지 말고 보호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만지기가 두렵습니다. 이러다가 염증이 더 심해지지 않은 것입니까? 라고 저한테 질문을 많이 하세요. 왜 만성 무릎 관절염 치료에 만져주는 게 도움이 될까요? 급성 무릎 관절염은 열이 나고 붓기 때문에 환자분 말씀처럼 만지지 마시고 조직을 보호해주고 잘 움직이지 않으셔야 빨리 치료가 됩니다. 그렇지만 만성적으로 염증이 생기고 관절염이 지속된 통증이라면 염증에 의한 이 차적 관절 주변에 있는 연부 조직이 단단해지고 굳어지게 됩니다. 그러면서 혈액순환이 잘 되지 않아서 염증성 물질들이 흡수가 되지 않고 관절 조직이 딱딱해지면서 통증이 반복되게 나타나는 겁니다. 그래서 만성 퇴행성 관절염 환자분들은 대부분 무릎 관절 주변을 살펴보시면 딱딱히 굳어져 있거나 차가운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 부분은 오히려 살살 마사지하고 지압해 주시면 만성 통증 관절 질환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천천히 집에서 지압 마사지를 통해서 무릎 관절 통증 건강 회복하신데 많은 도움이 받기를 바라겠습니다. 무릎 관절염 치료에 앞서 보통 저희 한의원에서는 무릎 관절의 밸런스가 깨진 상태를 신경검사를 통해서 정확히 알아보고 있습니다. 지압 마사지법을 말씀드리기 전에 어떤 부분이 밸런스가 깨졌는지 검사하는 법을 간단히 소개 말씀드리고 지압 마사지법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발가락 구부렸다 폈다 하는 발가락의 힘을 체크하게 되고요. 발목을 피는 힘과 안쪽 다리의 힘과 바깥쪽 다리의 힘을 체크하게 됩니다. 밸런스를 맞추는 것을 체크하게 되죠. 그리고 무릎을 구부린 힘을 체크하게 됩니다. 그리고 베개를 놓고 올리신 다음에 눌러보시면서 무릎을 피는 힘을 체크하게 됩니다. 그리고 삼각형 모양으로 무릎을 구부린 상태로 바깥쪽의 무릎의 힘과 안쪽의 무릎의 힘을 체크하게 되고 무릎 앞쪽의 힘을 체크하게 됩니다.
이런 무릎 관절의 전체적인 네 방향의 힘을 다 체크한 후에 무릎 관절이 움직이는 각도를 어느 정도까지 구부렸다 폈다 하는 관절 운동을 체크하게 되고요. 마지막으로는 무릎 관절을 구부렸다 폈다 하는 속도를 체크하게 됩니다. 무릎 관절염이 심한 분들은 무릎 관절을 구부렸다 폈다 하는 속도가 되게 느리게 됩니다. 이렇게 전체적인 무릎 관절 밸런스와 무릎 관절 상태를 신경검사를 통해 검사한 후에 밸런스 치료를 하게 됩니다. 그 밸런스 치료한 후에 오늘 소개 말씀드리는 집에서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초간단 마사지법을 실행해 주시면 무릎 관절염 치료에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무릎이 사람마다 아프신 부위가 다른데요. 크게 앞쪽 무릎이 아프신 분이 있고, 안쪽 앞무릎이 아프신 분이 있고, 옆쪽 무릎이 아프신 분이 있고, 뒤쪽 무릎이 아프신 분이 있습니다. 각각의 아프신 부위에 따라서 지압하는 곳이 좀 다른답니다. 그래서 지금 주로 임상에서 나타나는 압통점과 마사지 지점을 설명 말씀드리고, 동영상을 보시는 환자분들께서는 각각 개인에 해당되어지는 아프신 부위를 마사지 해주시면 그 부분이 좋아질 겁니다. 자, 그러면 하나하나 함께 알아보고 지압 마사지 하는 법을 구체적으로 설명 말씀드리겠습니다. 파란색으로 제가 표현한 곳이 사람마다 주로 나타나는 통증 부위인데요. 이것이 전부 다 나타나시는 분도 있고 각각 하나씩 나타나는 분이 있습니다. 전 동영상에서 설명 말씀드렸듯이 아프신 부위를 손으로 일일이 만져보면서 찾아내시고 그 부분을 지압 마사지 해주시면 되고요. 이 부분을 기준으로 해서 찾아 들어가시면 됩니다. 먼저 가장 임상에서 많이 발생할 수 있는 안쪽 부분의 무릎 통증을 설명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앞쪽에 있는 거위족 부분이 있는데요. 이 거위족 부분은 복숭아뼈 안쪽에서 수직으로 쭉 올라가서 뼈가 닿는 점입니다. 이 부분을 동그랗게 표현한 겁니다. 이 지점이 통증이 많이 있는 분이 많으십니다. 이 부분은 신경이 많이 모여 있어서 심하게 누르시면 통증이 심하시니 손가락으로 천천히 부드럽게 아프신 부위를 돌려가면서 참을 수 있는 정도의 압력으로 부드럽게 풀어주시면 됩니다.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지속적으로 풀어주시게 되면 점차로 통증이 사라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주의하실 점은 너무 강하게 아픈 점을 반복해서 누르지 마시고, 아픈 점이 나타나시면 아픈 점을 피해서 주변을 누르시다가 다시 아픈 점을 지그시 안 아플 정도로 돌려서 풀어주시면 됩니다. 전체적으로 원을 그리면서 풀어주시면 됩니다. 안쪽으로 통증이 오시는 분들 중에 주로 나타나시는 슬개골 안쪽에 있는 내측 측부인대 쪽과 내측 광근이 만나는 이 지점이 안쪽으로 통증이 많이 입니다. 이쪽에 슬개 지지대인 인대 구조도 같이 손상이 많이 오기 때문에 이쪽에 압통점이 많이 발생합니다. 임상적으로는 이 정도의 영역에서 찾아 들어가시면 됩니다.
똑같이 천천히 지압을 해주시면서 아프신 부위를 부드럽게 풀어주시면 됩니다. 이 지점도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너무 심한 통증을 느끼지 않을 정도로 부드럽게 반복해서 마사지를 해주시면 됩니다. 손가락으로 눌렀을 때 많이 아프신다고 느끼시면 손바닥 이쪽 부분을 아프신 부위에 대고 부드럽게 돌려가면서 풀어주시면 됩니다. 사람마다 통증 부위와 느끼시는 부위가 차이가 있으니 시간을 두고 보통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그 부위를 편안하게 돌려가면서 풀어주시면 됩니다. 다음엔 동그랗게 보이는 이 부분이 슬개골이라고 하는데요. 이 슬개골 바로 내측 아래쪽으로 통증이 많이 느껴지시는 부위입니다. 이 슬개골 아래쪽으로는 지방 구조로 되어 있는 지방체들이 있습니다. 그 지방체에는 통증을 느끼는 신경이 많이 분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통증을 많이 호소하시는 분입니다. 한방적으로 혈자리로는 슬안이라고 해서 바깥쪽과 안쪽에 해당되는데요. 임상적으로는 주로 안쪽이 많이 통증을 호소하시는 분이 많이 있습니다. 역시 슬한 부위를 손가락 끝으로 가볍게 돌려주면서 풀어주시면 되는데요. 이 부위도 심한 통증을 느끼시는 분이 많이 있습니다. 누르실 때 너무 많이 아파하셔야 할 정도로 하시면 견디기 어렵고요. 부드럽게 돌려가면서 치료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엔 외측으로 통증이 많이 호소하시는 분들이 외부 측부인대와 슬개 지지대 인대 구조들이 통증이 많이 호소하는 곳입니다. 이쪽 부분도 똑같이 손으로 지압 마사지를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해주시면 됩니다. 통증이 심하시면 이쪽 손바닥으로 돌려가면서 풀어주시면 됩니다. 앞쪽으로 위쪽으로 통증이 오실 때 통증이 오시는 부위가 바로 이 부위입니다. 이 부위도 퇴행성 관절염에서 많이 발생하시는 부위인데요. 외측 광근에 슬개골에 붙어있는 골지신경이 있는 부위라 통증이 많이 호소하십니다. 마사지 하다 보면 이쪽 부분이 부어있거나 지방체 같이 둥글둥글하고 몽글몽글한 조직이 만져질 때가 있습니다. 그것이 부드럽게 풀어질 정도로 전체적으로 넓게 풀어주시면 됩니다. 손바닥으로 돌려가면서 부드럽게 지점을 풀어주시면 됩니다. 손이 너무 아프시면 테니스 공과 같은 부들부들한 물건을 가지고 이 부분을 가볍게 풀어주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쪽 부분이 조직이 부드러워지고 혈액순환이 되면서 통증 부위도 줄어들게 되고 무릎이 움직이는 각도나 힘도 강하게 될 겁니다. 무릎 뒤편에 있는 통증은 이쪽 부분이 많이 통증이 발생합니다. 무릎 안쪽 오금 바로 아래쪽에 발생하는데요. 이 부분도 상당히 아픈 부위니 동그랗게 이 부위를 전체적으로 부드럽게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풀어주시면 됩니다. 너무 통증을 많이 느끼시면 손바닥 이 부분으로 돌려가면서 부드럽게 풀어주시면 됩니다. 이 지압의 요령은 강하게 누르는 게 있는 게 아니고 그 부분이 부드럽게 조직이 풀어지고 통증이 없어지는 것을 한 번에 없어지는 것이 아니고 매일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전체적으로 풀어주면서 그 부분이 통증이 점점 약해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도록 편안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오늘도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